승리하기가 정말 우리가 구호는 외치고 있지만 쉽지 않다라는 것이 느껴집니다. 지금 여론조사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진주뿐만 아니고 전국에 이제 각각 여론조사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정말 맥빠지는 일이 뭐냐면 우리 공화당 우자도 조사를 안 한다는 것이 지금 그 큰 낭패입니다. 지금 저번에 어저께인가 우리 강한석 부위원장님이 10일 전인가 분명히 조사를 받았다 합니다. 조사를 받아서 우리 공화당 얘기하고 김동우 얘기했는데 아무런 답이 없어요. 그래서 결국 그 언론 여론조사 나온 거는 우리 공화당은 당 지지율조차 조사가 안 됩니다. 기타 정당을 확 빼버린다는 거죠.
버블리.
그렇죠. 겁을 내고. 그러니까 겁을 내는 것도 좋지만 이게 사기 문제도 좀 있거든요. 그래서 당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여론조사 나오면 악착같이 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악착같이. 악착같이 받아서 우리 공화당을 꼭 찍고 얘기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혹시 여론조사 받아본 적 있습니까? 못 받아봤습니까? 예. 보통 서울 전화하면 보통 끊게 되는데 이제부터 한 2월달, 3월달은 혹시나 하고 꼭 받아서 여론조사다 그러면 끊지 말고 끝까지 우리 공화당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후보자들이 열심히 뛰는 것도 중요하지만 SNS 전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제가 한 30일 정도 뛰어보니까 제가 메시지 날리고 뭐 하고 하는 거는 정말 한계더라고요. 근데 SNS를 한번 날릴 때 그러니까 후보자는 8번을 날릴 수가 있습니다. 자동 공보통신이라고 8번을 날릴 수가 있는데 그 한 번 날릴 때 한 10만 명, 20만 명 하면 그것도 한 200만 원 정도가 넘습니다. 근데 그거를 8번밖에 못 합니다. 8번밖에. 그러니까 함부로 이렇게 남발해서 할 수는 없고요. 그러면 그 이후에는, 아니, 그 전에는 지금 우리 당원들이 갖고 있는 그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전화번호가 각 지역에 뭐 진주면 진주, 또 진순정 씨가 있는 진주정 후보가 있는 지역이면 지역, 거기에 진짜 밥만 먹으면 그 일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진짜 손가락 전쟁. 우리 김명출 동지님이 밤낮으로 그냥 유튜브 다니면서 진주 김동우 TV를 알려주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1720명 정도가 구독을 하고 계시고 평균 한 150명, 200명 이렇게 구독을 하고 또 그거를 구독만 하는 게 아니고 링크를 걸어서 또 전파를 하거든요. 그게 굉장히 저 후보들한테 중요하고 지금은 이렇게 다니면서 그 홍보하는 것이 한계가 있습니다. 한계가.
근데 지금 한국당이나 민주당 같은 경우는 제가 이 말 뭐 해도 되겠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정직하게 하거든요. 근데 그 친구들은 그렇게 정직하게 하질 않아요. 왜냐, 어떻게 하냐면 일반 사람들이 선거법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시장 같은 데 가서 좀 구석이나 사람 많은 데 가서 민주당, 한국당 같은 경우는 막 명함을 나눠줘요. 나눠주면 안 되거든요. 지금 명함을 단독으로 나눠줄 수 있는 것은 그 후보자의 가족, 그러니까 엄마, 아빠, 자녀들, 아내, 이 사람 외에는 단독으로 나눠줄 수가 없어요. 그럼 나머지는 어떻게 나눠줄 수 있느냐? 후보자 이렇게 가면 따라다니는 사람도 딱 2명 정도밖에 나눠줄 수 없거든요. 그럼 그 나머지 지금 후보자 저기 다른 당에서 딱 봐서 뭐 식당 같은 데 나눠주고 하면은 특히 목걸이가 있거든요. 목걸이. 그거 없이 나눠주면 100% 다 그 위법입니다. 위법. 그러니까 지금 해주실 게 뭐냐면 딱 그런 걸 보면 가서 당신 뭐 선거법에 이거 필요 없어요. 그냥 조용히 찍으면 돼요. 사진 찍어서 자 보십시오. 만약에 제가 민주당, 한국당, 그 다음에 공화당, 이렇게 우리 공화당 3명이 딱 나왔다 칩시다. 그러면 상대편을 이기는 게 선거로 정정당당히 이기는 것보다 제일 쉬운 게 그 상대 후보자가 그냥 위법한 사실만 찍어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게 최고 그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다 감시자가 되고 감찰자가 돼서 민주당 그래 뭐라 그랬다. 하여튼 한국당을 이겨야 진주에서는 이길 수 있으니까 한국당의 불법 사실을 그냥 절대 싸우지 마시고 잡아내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정말 모르시는데 우리 메시지 있지 않습니까? 메시지하고 카톡으로 후보자 사진을 뭐 각자 아시는 분이 있으면 다 받으세요. 다 받으셔서 카톡으로 보내는 게 그 선거법 위반이 아닙니다. 그건 당원이든 누구든 공무원만 아니면 다 가능합니다. 다. 그러면 보내다 보면 저도 오늘 집회에 있으면서 알아보시고 명함 강원도에 있는 사람, 뭐 용인에 있는 사람들이 명함 달라 해서 보니까 자기가 진주가 고향이 있다, 친구가 누가 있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받아가신 분들이 이제 제가 그렇게 가르쳐 드렸으니까 가르쳐 드릴 때마다 아 그거 선거법 위반 아니냐 이렇게 하시거든요. 아닙니다. 선거법 위반. 선거법 위반 아니고 메시지 보내도 위반 아니고 그 다음에 페이스북에 올려도 위반이 아니고 그 다음에 뭐 자녀들이나 누가 안 됐으면 그 블로그라고 있습니다. 블로그에 제 사진을 올려놔도 위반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인터넷상으로 하는 거는 다 위반이 아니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 홍보 활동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전달하실 때도 그냥 전달하지 마시고, 야 이거 이렇게 해도 이 법이 아니니까 너도 이렇게 해달라 이렇게 해주시는 것이 진짜 어떤 금전적으로 후원해 주시는 것보다 진짜 승리하는 지름길이라고 좀 생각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거를 좀 많이 부탁을 드리고, 지금 현실적으로 제가